오늘 알아볼 포켓몬은 눈뿌리기의 진심인 눈설왕입니다. 처음으로 4세대 출신 포켓몬을 소개하게 됐습니다. 침엽수에다가 예티를 쓱 까먹은 무청의 에이스 포켓몬이었던 것이며 타입 조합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. 처음으로 나온 얼음 풀 타입 조합인데 약점만 무려 7개입니다. 이 중에는 메이저한 불꽃과 강철, 비행 타입이 포함되어 있고 여기서 특히 불꽃 타입은 4배라서 스치기만 해도 사라질 정도였죠. 그래도 역으로 찌를 수 있는 타입이 6개로 공격 상성은 좋았습니다만 스피드가 느리고 공특공의 종족값이 분산돼서 그 장점을 써먹기 생각보다 힘들었습니다. 그래도 고위력기를 많이 배워서 화력은 파란 캐터피보다 좋다는 게 참 아이러니하죠. 타입 상성은 엄청나게 안타까운데 특성은 장난 아닌 친구입니다. 특성이 눈 퍼트리기로 눈파티의 알파와 오메가죠. 게다가 스피드가 느리다 보니 거의 대부분의 상황에서 날씨를 점령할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5세대 때는 눈으로 할 수 있는 게 눈숨기뿐이라서 이게 참 안타까웠습니다. 6세대 때 메가진화를 얻으며 기대감이 생겼으나 이게 웬걸? 스피드가 갑자기 나락을 가버리고 화력 보충이 한쪽이 아니라 양쪽에 고르게 분배가 되어버려서 참 난감했습니다. 그러나 눈설왕의 메가진화의 의의는 종족값 상승이 아니라 특성이었습니다. 이 녀석이 메가진화하면 특성은 눈 퍼뜨리기입니다. 지랄하고 자빠졌네. 이게 뭔 소리냐면 메가진화 전에 눈을 뿌리고 5턴이 지나 눈이 지워지거나 다른 날씨 뿌리기가 나와서 날씨를 바꿔버려도 굳이 교체를 하지 않더라도 메가진화만 하면 다시 날씨를 가져올 수 있는 겁니다. 이게 진짜 날씨 파티에선 장난 아닌 건데 6세대 때도 눈으로 할 수 있는 게 눈숨기뿐이었습니다. 참으로 안타깝습니다. 7세대 때는 드디어 눈치우기라는 특성이 등장하며 눈파티의 에이스로 쓸 수 있는 포켓몬이 등장, 싸라기 눈 상태일 때만 사용 가능한 개사기 기술인 오로라베일의 등장으로 드디어 드디어 우리의 눈설왕이 쓸 수 있는 정도가 되었나 싶었는데 알로라 나인테일과 7세대 때 새롭게 눈퍼트리기를 받아버린 배바닐라 등에 밀려 다시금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. 그래도 알로라 나인테일과 배바닐라 따위는 감히 별 수 없는 우드해머로 이 둘은 상대하기 어려운 대짱이, 누오, 트리토돈을 상대할 수 어째 얘기를 하면 할수록 우리 눈설왕이는 안타까운 이야기만 나오는 것 같은데 8세대 이야기는 굳이 하지 말고 끝내주도록 합시다. 9세대 때는 이 친구가 돌아올지 어쩔지도 잘 모르긴 하겠지만 돌아올 거면은 버프 좀 먹고 와라.